자, 이번에는 이제 화학 반응식과 용액의 농도 파트에서 이 점 테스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두 가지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고요. 어, 개수부터 찾아보면요. 지금 알루미늄이 여기 지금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A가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어, 염소가 여섯 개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염소 여섯 개면 여기가 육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있는 수소 여섯 개가 요거, 요게 돼야 되기 때문에 X가 에이치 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도 에이치 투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염소가 두 개니까 에이치씨엘 앞에 이가 오면 되고, 그래서 A, B, C를 다 찾았습니다. 자, B는 음, 육이고 A 더하기 C는 사니까, 어, 같지가 않죠. 틀렸고요. X는 에이치 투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가와 나에서 각각 X가 이 몰이 생성됐을 때 반응한 금속의 몰비는? 하고 물어봤거든요. 지금 알루미늄하고 지금 수소 첫 번째 반응에서는 이 대 삼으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 몰이 만약에 생성이 되면요. 원래 삼 몰 생성돼야 되는데 삼분의 이만큼 생성됐으니까 얘도 이 몰 쓰이는 거예요. 이 곱하기 삼분의 이만큼 쓰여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삼분의 사가 되고요. 앞에 알루미늄 삼분의 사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얘가 이 몰이 생성이 되면 여기는 마그네슘하고 같은 일 대 일의 비율이기 때문에 이 몰이 쓰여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해서, 어, 사 대 육, 그러면 이 대 삼이 되겠죠. 이 대 삼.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정답은 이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에 이제 프로페인을 연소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입니다. 어, 지금 씨 쓰리 에이치 에잇이고 이게 지금 프로페인이고 여기 지금 A를 찾으면요. 탄소가 세 개고 B가 삼이 되고, 어, 지금 수소가 여덟 개니까 앞에 요거랑 맞죠? 그럼 여기 다 합치면은 산소의 개수가 열 개가 됩니다. 그럼 A가 오가 되겠죠. 그래서 A랑 B를 찾아서 두 개 더하면 팔이 되고요. 어, 그 다음 얘가 지금 보, 보면은 일 몰 모두 반응하면은 사십사가 생성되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은 프로페인 일 대 지금 얘는 일 대 삼의 비율로, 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일 몰이 모두 반응하면 지금 이산화탄소가 삼 몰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사십사 곱하기 삼만큼 생성이 돼야 되겠죠? 여기 틀렸죠? 그죠? 음. 자, 그리고 이십이 그램하고 구십 그램을 넣고 반응을 시켰을 때는 누가 남냐? 어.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질량비를 따지면요. 얘가 지금 화학식량이 사십사니까 일 대 오잖아요. 그러면 사십사 그램 대 일 대 오면 일 몰 반응했을 때 오 몰 반응해야 되니까 삼십이 곱하기 오를 해주게 되면 백육십 반응하는 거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십이 대 팔십이잖아요. 이십이 대 팔십만큼 반응을 합니다. 질량비로는. 그러면은 지금 얘는 다 반응하고 얘가 남겠죠. 그래서 산소가 십 그램 남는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질량비를 찾을 때는 항상 이 개수비랑 화학식량의, 화학식량을 곱하면 되거든요. 이게 일 곱하기 사십사, 오 곱하기 삼십이 해서 사십사 대 백육십. 약분하면 이십이 대 팔십 반응한다는 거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으로 왔고요. A와 B가 반응하여 C를 생성하는 반응이고요. 지금 개수가 얘만 안 나와 있고 얘랑 같은 비율로 A, A가 이 사라지면 C가 이만큼 생긴다 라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반응을 완결시켰을 때 반응하고 났더니 B가, 어, 사가 남았다는 것은 지금 여기서 A는 다 쓰였고 얘는 마이너스 일만큼, 어, 쓰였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사 대 일 때 C가 오만큼 생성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 대 일 대 오 이런 식으로 생성이 돼야 되고요. 자, 그때는 이 대 B 대, 어, 지금 이 대 B 대 이 이런 식의 비율로, 어, 반응을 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쵸? 그러면 처음에 지금 A랑 B랑 C가 있을 때, 어, 처음에 있던 질량은 사하고 오인데요. 사하고 오가 있었는데 여기서 처음에 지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이렇게 생성되고요. 지금 질량비로 쓰고 있습니다. 영, 사, 오 이렇게 되고 이 둘의 지금 몰비가 이, 이죠. 그죠? 이거 보면 C, C의 몰수분의 B의 몰수. 그러니까 이거의 몰수분의 이거 몰수가, 어, 이인데 지금 여기서 반응하는 몰비가 이 대 B 대 이입니다. 그러면은 이 반응하는 몰수를 여기다가 밑에 몰수를 밑에다가 표시를 해주시면 되게 편해요. 여기다가 이렇게. 음, 그러면은 여기가 남은 애가 지금 같은 물질에 대해서는 질량비하고 몰수비가 비례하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사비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여긴 똑같으니까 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음, 안 보였네. 네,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지금 밑에 몰비를 반응비 여기 지금 사 대 일 대 오에다가 여기 반응하는 이쪽에 있는 반응 몰비를 아래쪽에다 표시를 해줬고 그러면은 남는 물질도 같은 물질에 대해서는 질량비와 몰비가 같기 때문에 얘가 네 배가 되면 이 몰비도 네 배가 되겠죠. 몰수도, 그쵸? 어, 그래서 이렇게 해줬고요. 그럼 남는 애가 이거랑 이건데 그 몰수는 지금 밑에 요거를 지금 얘가 몰수를 표시를 해준 거거든요. 그쵸? 어, 그러면은 C분의 이분의 사비. 어, 지금 C의 양분의 B의 양. 이분의 사비가 이가 되니까 아, B가 일이구나 라는 거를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를 찾았고 자, B의 분자량분의 A의 분자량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일 몰당 어, 해당되는 질량이 분자량이잖아요. 지금 여기가 이 몰당 사거든요. 그러면 A의 분자량은 일 몰당 이에 해당이 됩니다. 이가 되고요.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 되겠죠. 여기 일. 그러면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 번은 에이투, 비투 반응해서 지금 X를 생성하는 반응입니다. 지금 반응 전, 이제 반응 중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 반응한 것만 보면요. 남아있는 거는 처음부터 반응하지 않았다라고 어, 요거 제껴주시고 그 다음에 하얀 거 두 개도 제껴주시고 어, 요것도 하나 더 제껴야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얘가 에이투가 에이투 하얀 거 두 개, 이게 두 개 반응했고 얘가 B 요렇게 반응을 했을 때 지금 에이투비, 어, 에이투비가 두 분자 반, 만들어졌다. 요렇게 화학 반응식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에이투, 여기 앞에 A가 이고요. 여기가 일이고 지금 두 분자 만들어졌고 X는 에이투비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미 에이투비가 두 개가 있었고요. 지금 남아있는 반응물은 누가 있냐면 어, 이거 두 개, 에이투 두 개랑 비투 두 개 남아있기 때문에 요게 반응을 하게 되면 어, 요렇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 반응을 해서 또 에이투비가 두 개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총 여기는 네 분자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은 비투가 남아서 비투가 두 분자가 남겠죠. 이런 식으로 반응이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어, 사가 아니고요. 사가 아니고 그 다음에 나에서 에이투비는 나에서는 어, 네 분자, 네 개의 분자가 만들어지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기체 몰비는 가에서가 요거 어, 분자 다 세 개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죠. 일곱 개 대 여기 여섯 개니까 칠 대 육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